안녕하십니까? 저는 엘에이 오렌지 카운티 부에나팍에서 JBA CPA를 운영하고 있는 안보현 공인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연말 세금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금 보고를 준비할 때 가장 큰 관심사는 아무래도 세금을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지만 안타깝게도 한 해가 끝나고 나서 세금 보고를 하는 시점에는 실제로 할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습니다. 세금은 과거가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내다보고 준비해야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연말이 가기 전에 미리 계획하고 실행해야만 실질적이고 효과적인 절세가 가능합니다. 많은 전략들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완료돼야 효과가 있기 때문에 늦어도 시월이나 십일월에는 시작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This video is intended for educational and informational purposes only and does not constitute tax, legal, or financial advice. Viewers should not rely on this content as a substitute for professional advice specific to their situation.
특히 이천이십오 년은 중요한 해입니다. 새로운 세법 개정안인 오비비에이가 지난 칠월 국회를 통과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번 법 개정으로 인해 공제 한도와 규정이 크게 달라졌습니다. 따라서 올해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에 따라서 내년과 그 이후의 세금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세금 계획의 첫 단계는 올해 소득을 정리하고 작년과 비교해 보는 것입니다. 소득이 늘었는지 비슷한지 줄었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소득이 늘었다면 전략적으로 세금을 줄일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월급을 받는 분들이라면 먼저 payroll withholding, 그러니까 급여 원천 징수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사실 이건 수입이 늘어난 경우뿐만이 아니라 월급을 받는 모든 분들에게는 기초적이면서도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월급에 대한 income tax withholding이 부족하면 세금 보고하실 때 예상치 못한 세금을 추가로 납부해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 사업자나 파트너십, 에스코프처럼 사업 소득이 있는 분들은 올해 안에 처리해야 할 비용들을 미리 챙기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사무실 임대료, 장비 구입, 소모품, 마케팅 비용 같은 것들을 십이월 전에 모두 지불하셔야 합니다. 더 나아가 내년에 집행하실 일부 비용들을 미리 앞당겨서 올해 안에 지출하는 방법도 고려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올해 과세 소득을 줄여서 세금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소득이 비슷하다면 큰 전략 변화는 필요 없지만 원천징수와 세금 예납금이 적절한지 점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반대로 소득이 줄어든 해라면 오히려 이를 향후 절세에 좋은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소득이 적은 해에는 상대적으로 낮은 세율을 적용하기 때문에 그동안 미뤄두었던 소득을 실현하기에 매우 유리합니다. 대표적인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Roth Conversion입니다. 세율이 낮을 때 Traditional 아이알에이 자금을 Roth 아이알에이로 전환하면서 낮은 소득세로 납부하고 앞으로 세금 없는 인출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건 은퇴계좌 납입 여부입니다. 사공일 케이, 사공삼 비, Simple 아이알에이 같은 계좌는 반드시 십이월 삼십일까지 불입하셔야 합니다. 기한을 놓치면 그 해의 기회는 완전히 사라져버립니다. 그런데 간혹 어떤 분들은 은퇴 계좌의 최대 한도를 불입하지 않은 상태에서 일반 투자 계정인 brokerage account에 자금을 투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세금 측면에서는 대체적으로 불리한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은퇴 계좌는 세금 이연의 효과가 있어서 이자, 배당, 주식 매매에서 발생하는 capital tax가 자금을 은퇴 계좌에서 인출하기 전까지는 과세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반 계좌는 매년 과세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은퇴 계좌에 먼저 최대 한도로 납입을 하고 그리고 여력이 있을 때 일반 brokerage account를 활용하시는 것을 대체적으로는 권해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은퇴계좌 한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사공일 케이와 사공삼 비 공제 한도액은 이만 삼천오백 달러이고 오십 세 이상은 칠천오백 달러를 추가로 더 납부하실 수 있습니다. 육십 세에서 육십삼 세 사이시라면 특별 catch-up에 의해서 만 천이백오십 달러까지 추가 납입이 가능합니다. Simple 아이알에이는 기본 공제 한도액이 만 육천오백 달러이며 오십 세 이상은 삼천오백 달러, 육십 세에서 육십삼 세는 오천이백오십 달러까지 추가 납입이 가능합니다. Traditional 아이알에이와 Roth 아이알에이의 납입 한도는 칠천 달러이며 오십 세 이상은 추가로 천 달러까지 불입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알에이 납입 기한은 이천이십육 년 사월 십오일까지입니다. 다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Traditional 아이알에이나 Roth 아이알에이를 제외한 다른 은퇴 계좌들은 납입 기한이 십이월 삼십일일이므로 그 이후에는 납입이 불가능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칠십삼 세 이상이라면 RMD, 즉 최소 인출 의무를 반드시 지키셔야 합니다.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인출하지 않으면 미인출 금액의 이십오 퍼센트가 벌금으로 부과됩니다. 첫 해에는 다음해 사월까지 미룰 수 있지만 그 경우 같은 해에 두 번 인출해야 되는 부담이 생기게 됩니다. 이제 공제 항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구 년까지 State and Local Tax Deduction인 SALT 공제 한도가 부부 합산 사만 달러로 크게 올라갑니다. 따라서 재산세나 주소득세 납부 시기를 연말 전에 조정하면 공제를 더 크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고소득자의 경우 단계적 축소 규정이 적용됩니다. 그래도 최소 만 달러는 항상 공제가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고소득자의 itemized deduction이 일정한 계산식에 따라 줄어들게 됩니다. 특히 삼십칠 퍼센트 이상의 세율이 적용되는 경우 전체 공제 금액이 공식에 따라 삭감되기 때문에 같은 지출을 하더라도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는 공제를 온전히 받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오 년이야말로 공제를 전액 받을 수 있는 마지막 해이므로 활용할 계획이 있다면 올해 안에 미리 실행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자선기부금 공제에도 새로운 제한이 생깁니다. 기부액이 에이지아이의 영 점 오 퍼센트를 넘지 않으면 아예 공제를 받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소득이 십만 달러라면 최소 오백 불 이상을 기부해야 공제가 가능해집니다. 따라서 기부를 고려하고 있다면 이러한 제한이 적용되기 전인 이천이십오 년에 집중적으로 실행하는 것이 절세면에서 훨씬 유리합니다. 이럴 때 효과적인 전략이 바로 bunching입니다. Bunching 전략은 여러 해 동안의 itemized deduction 항목들, 즉 기부금, 의료비, 재산세, 주소득세 등을 한 해에 집중해서 standard deduction을 넘기고 itemized deduction 금액을 최대한도로 늘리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다음 해에는 다시 standard deduction을 선택해서 장기적으로 절세 효과를 극대화하는 전략을 말합니다.
특히 donor advised fund를 활용하면 올해 큰 소득을 넣어 공제를 한 번에 받고 실제 기부는 몇 년간에 걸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의료비도 특정 해에 몰았으면 공제 가능성이 커집니다. SALT 세금 역시 연말 전에 납부하면 같은 해에 반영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SALT 한도가 증가되고 itemized deduction 제한이 적용되지 않는 마지막 해이기 때문에 정말 좋은 기회로 생각됩니다. 투자 손익 관리도 꼭 필요합니다. 연말 절세 전략에서 많이 활용되는 부분 중 하나가 Tax-Loss Harvesting rule입니다. 손실이 난 주식을 매도해 올해 발생한 이익과 상쇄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오 년 만 달러의 이익이 났는데 다른 주식에서 팔천 달러의 손실이 있었으면 손실을 차감하고 남은 순이익 이천 달러에 대해서만 세금을 내는 전략입니다. 만약 손실이 더 크면 최대 삼천 달러까지는 일반 소득에서 공제할 수 있습니다. 남은 잔액은 다음 해로 이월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반드시 주의해야 할 것이 wash sale rule입니다. 동일하거나 유사한 주식을 매도 전후 삼십 일 안에 다시 사면 손실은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식 처분 후 반드시 삼십 일을 기다릴 것을 권해드립니다. 하지만 심리적으로 앞으로 오를 것 같은 주식을 단순히 세금을 줄이려고 지금 판다는 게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 미리 동일한 주식을 사두는 전략입니다. 즉, 손실이 난 주식을 팔기 전에 미리 같은 주식을 매수해 두고 삼십 일 이후에 기존 주식을 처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wash sale rule에 걸리지 않으면서 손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소득이 낮은 해에는 Capital Gain Harvesting rule이 효과적입니다. Long-term capital gain 세율이 영 퍼센트나 십오 퍼센트처럼 낮은 구간일 때 자산을 매도해 그동안 쌓여있던 이익을 최소한의 세금으로 정리하는 전략입니다. 이는 곧바로 동일한 주식을 다시 매수해 기준가인 basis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익이 난 주식을 사고 팔 때는 wash sale rule이 적용되지 않으므로 매도한 뒤에 다시 구매한 주식은 주식 원가인 basis만 재구매한 시점의 금액으로 증가하게 되어 앞으로 발생할 과세 대상 이익이 줄어들게 되는 구조입니다.
또 하나의 강력한 전략은 QCD, 즉 Qualified Charitable Distribution입니다. 칠십 세 반 이상 납세자들 중에 아이알에이를 가지신 분들은 아이알에이에서 자선단체로 직접 기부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RMD 요건을 충족하면서도 과세 소득에는 포함되지 않는다는 점에서 매우 강력합니다. 단, 반드시 아이알에이에서 자선단체로 직접 송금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개인은 최대 십만 팔천 달러, 부부는 이십일만 육천 달러까지 가능합니다. 은퇴 자금을 활용해 세금도 줄이고 기부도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여기에 더해 이천이십오 년 OBBA 법안에서는 새로운 공제 항목들이 도입되었습니다. Senior deduction은 만 육십오 세 이상 납세자는 개인 육천 달러, 부부 만 이천 달러까지 추가 공제 받으실 수 있습니다. 팁 소득은 최대 이만 오천 달러, 초과 근무 수당은 부부 기준 이만 오천 달러, 싱글은 만 이천오백 달러까지 공제가 됩니다. 미국 내에서 최종 조립된 차량 대출 이자는 최대 만 달러까지 공제됩니다. 단 차량은 담보가 설정되어야 하고 개인용 차량에 한정됩니다. 이런 공제를 받으려면 더블유 투의 팁 소득이나 초과 근무 수당이 정확히 기록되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Health Saving Account, Flexible Spending Account, 그리고 연말 증여 한도도 꼭 챙기셔야 합니다. 에이치에스에이는 납입할 때 세금 공제, 계좌 내에서 세금 없는 성장, 의료 비용으로 인출할 때 세금 면제 등 세 가지 혜택을 동시에 줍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도는 개인 사천삼백 달러, 가족 팔천오백오십 달러이고 오십오 세 이상은 천 달러를 추가로 더 납입할 수 있습니다. FSA 역시 훌륭한 절세 수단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큰 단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연말까지 사용하고 남은 잔액은 전액 회사로 귀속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천오백 달러를 넣었는데 연말까지 쓰지 않은 잔액이 오백 달러 남아있으면 그 오백 달러는 회사 구좌로 귀속되어 내 계좌에서는 그대로 사라지게 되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연말 전에 잔액을 모두 이용하셔야 합니다. 일부 회사는 유예기간이나 일정 금액 이월을 허용하기도 하므로 반드시 본인 회사 플랜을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말 증여 한도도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개인은 만 구천 달러, 부부는 삼만 팔천 달러까지 세금 없이 자녀나 손주에게 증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이 왜 중요하겠습니까? 특히 고소득 자산가의 경우 본인 명의로 자산을 보유하면 그 자산에서 발생하는 수익은 높은 세율로 과세가 됩니다. 그러나 동일한 자산을 자녀나 손주에게 증여하면 그 수익은 상대적으로 낮은 세율이 적용되거나 경우에 따라 아예 세금이 부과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즉, 단순히 증여라는 개념을 넘어서 가족 전체의 세금 부담을 체계적으로 줄일 수 있는 전략적 수단이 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연말이 되면 남은 증여 한도를 어떻게 활용할지 반드시 검토하셔야 합니다. 이 부분은 단순한 현금 이전이 아니라 장기적인 세금 효율성과 자산 이전 계획의 중요한 축이 될 수 있습니다. 단, 손주들에게 증여하실 경우 그 증여가 Generation Skipping Transfer Tax에 저촉되는지는 반드시 살펴보셔야 할 문제입니다. 결론적으로 세금은 보고하는 시점에서 줄일 수 있는 게 아니고 미리 계획할 때 줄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오비비에이 세법 개정으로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들이 많은 해입니다. 지금부터 은퇴계좌, 알엠디, Roth 아이알에이, 투자 손익관리, 아, 그리고 증여까지 설명드린 모든 것들을 꼼꼼하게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준비하는 사람만이 세금을 줄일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